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그 집의 평화를 위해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인사하여라. 거기 평화 바라는 사람 살고 있으면 평화 머물고 그러지 못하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내 집안의 평화, 내 나라의 평화, 온 누리를 향해 평화의 노래 불러라. 내 결의와 벗들 나 사랑하기에 평화의 노래가 넘치게 하리라.
샬롬 아드나이. 네, 샬롬은 평화고요. 아드나이는 이제 하느님을 부르던 히브리 사람들이 부르던 야흐웨라는 그 이름은 거룩하기 때문에 나의 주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 불렀죠. 아드나이로. 네, 그래서 샬롬 평화, 주님 평화입니다. <laughs> 예, 평화의 노래 아까 불러드렸는데요. 오늘 복음 말씀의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죠. 정말 중요한 본문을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그들이 어떻게 선포해야 하는지, 또 선포의 방법, 또 그리고 선포지에서 그들이 취해야 할 태도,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뭐 여러분들 이 내용 중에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뭐 특별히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한 가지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 본문의 저의 오늘 복음 묵상 안에서는 뭐 다음번에 이 같은 본문을 또 묵상한다면 또 다른 묵상이 될 거예요. 오늘의 저의 묵상에서의 핵심은 평화인데요. 제가 평화를 하도 평화 타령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평화인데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이웃에게 평화를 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이웃을 만나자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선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이에게 내가 저 사람에게 평화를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나신다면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뭐 누구든 저 사람이 내가 좋아서 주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한테 필요해서 주는 게 아니에요. 뭐 원수가 됐든 뭐가 됐든 상관없이 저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평화를 줘요. 저쪽에서 원치 않으면 그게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즉 내가 누군가에게 선의로 베푸는 축복이 그가 거절됐을 때 그 축복은 나는 그 축복을 주는 주체였기 때문에 나는 복되고 그 사람은 불행한 거죠. 복을 받지 않았으니까. 즉 평화를 주는 행위는 나를 위해서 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위해 저 사람의 평화가 머물게 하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해야지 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목적 자체를 내가 내 이웃과 만날 때 내 이웃에게 평화를 주는 마음으로, 내 안에 평화를 주는 마음으로 만나라는 얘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대할 때 나의 평화가 그의 평화가 되고 그의 평화가 내 평화가 되는 거죠. 바로 그 친교가 그리스도인의 친교예요. 그래서 이것의 전제 조건은 뭡니까? 내 안에 평화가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안에 평화가 있지 않으면 뭐 당연히 어떤 것을 우리가 이웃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불안을 주겠죠. 고통을 주겠죠. 슬픔을 주겠죠. 아픔을 주겠죠. 그래서 먼저 평화를 주기 위해선 내 안에 평화. 그 평화는 누가 주셨어요? 주님이 주시는 거잖아요. 주님께 평화를 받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웃에게 평화를 전했는데 이웃이 평화를 바라지 않는다. 그럼 나에게 돌아오죠. 지금 우리는 너무 주님께 많이 페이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고 계신데 여러분 평안하세요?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죠. 바로 그 부분이에요. 우리가 주님께 평화를 제대로 받지 않으면 그 평화는 다시 주님께 돌아가 버리고 우리는 그대로 불행한 채 남아있게 되는 거죠. 주님께 평화를 받고 그 평화를 가지고 이웃에게 가서 평화를 주는 거예요. 평화를 주는 겁니다. 예, 평화를 빕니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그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오늘 내가 만나는 그 누구에게나 나는 평화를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는 해바라기 노래가 있는데, 예, 그대 내게 평화를 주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평화.